샬롬, 반갑습니다. 이 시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을 우리말로 영어로 쉽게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말로 소리내서 선포하겠습니다. 같이 하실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영어로 같이 하겠습니다. John fourteen twenty-one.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자, 이제 단어와 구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Whoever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Who는요, 누구라고 하는 뜻의 의문사입니다. 여기에 의문사에 ever이 붙으면요, 누구, 뭐든지, 든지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who, whoever 하면 누구든지, 뭐뭐 하는 누구든지라는 뜻이 됩니다. Whoever has my commands, commands, 명령입니다. Command, command. 복수형이라서 s가 붙었어요. Whoever has my commands, have, 가지다라는 뜻이죠. Whoever has my commands, 누구든지 나의 명령을 has, 가진 자는, and, 그리고 keeps them, keep, 지키다라는 뜻입니다. Keeps them. 그, 여기서 them은 명령이겠죠. 그 명령들. 그 명령을 keeps, 지키는 자는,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whoever, whoever이 주어로 쓰였을 때는요, 단수 취급을 합니다. 삼 인칭 단수 취급을 해서 have 원형이 아닌 has 형태가 되었고요. 또 여기 and 이후에 keep 동사의 s가 붙어 있습니다. 계속 보실게요. Is 비동사입니다. Is the one, the one. one은요, 막연한 사람을 나타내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인가? 뒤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Who loves me? Who loves me? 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처음부터 볼게요. Whoever has my commands. 누구든지 나의 계명을 가지고 그리고 지키는 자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 Who loves me? 나를 사랑하는 자다. 여기 나와 있죠? 나를 사랑하는 자.
그래서 the one who loves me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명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가 이끄는 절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어서 봅니다. The one, 또 the one이 나왔어요. The one, 어떤 사람? Who loves me, 또 나왔죠? 나를 사랑하는 자. The one who loves me. 자, 여기까지가 주어로 쓰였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will be loved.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수동태 형태가 쓰였어요. 사랑을 받는 것, 받을 것이다. 누구에 의해서? By my father. 아버지께로부터, 아버지에게. 아버지에 의해 사랑을 받을 것이다. And 그리고 I, I, 나, too, too는요, 또한이란 뜻입니다. 나도 역시 will love them. 그들을 사랑할 것이다. And 그리고 show, 보일 것이다. show 보여주다. Show myself. Myself, 나 자신이란 뜻입니다. 나 자신을 to them, 그들에게 보일 것이다. 보여, 보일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을까요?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덩어리별로 내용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말 개역개정을 보시면요. 이렇게 세 개의 덩어리로 나눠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덩어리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자, 이 부분은요. 지금 제가 여기서 표현한 이 밑에 부분에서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여기가 주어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 그런데 여기는 지금 누구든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나의 계명, 명령을 지키는 사람. 그래서 영어로 표현을 하면요. 누구든지가 영어로 whoever 였죠. Whoever 가진 사람. 자, 여기는 지키는 자만 나왔는데요. 가지고 지키는 사람 이렇게 영어로는 풀어져 있습니다. Whoever has my commands. 나의 명령을 가진 사람. And 그리고 그것을 지키는 사람. 여기까지죠. 사람, 사람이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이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Is the one who loves me. 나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덩어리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자, 여기까지가 또 두 번째 덩어리의 내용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 또 나오고 있죠. 나를 사랑하는 자, 뭐뭐 하는 자 표현할 때 사람을 나타낼 때 one 대명사를 씁니다. 부정대명사 one, the one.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나를 사랑하는 자, 이렇게 뒤에서 관계 대명사절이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Who loves me? 나를 사랑하는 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동사가 와야겠죠? Will be loved. 누구에 의해서? 내 아버지께. 내 아버지께. By my father. 그 다음 세 번째 덩어리입니다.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낼 것이다. 마지막 두, 이렇게 두 덩이입니다. 그리고 나도 그를 사랑하여. 나 또한 그들을 사랑할 것이다. And 나 또한 I too, 이렇게 too 부사가 사용됐습니다. I too 사랑할 것이다. Will love. 자, 여기는 수동태가 아니라 사랑할 것이다 하는 거죠. 주어가 그 주체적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Will love 그들을. 그들을 I will love them. 그리고 나 자신을 보일 것이다. And 나타냅니다. 여기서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And show 나 자신을 myself 그들에게 to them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덩어리별로 이렇게 구문을 파악했으니까 덩어리별로 입으로 소리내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덩어리입니다. 같이 하실게요. 꼭 소리내서 함께 선포해 주세요. 다섯 번씩 하겠습니다. Whoever has my comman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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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덩어리입니다. And keeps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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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볼게요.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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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세 번째입니다. Is the one. 먼저 여기까지 is the one, is the one, is the one, is the one who loves me, who loves me, who loves me, who loves me, who loves me. 자, 세 번째 전체입니다. Is the one who loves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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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e one who loves me. 세 개의 덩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이 부분입니다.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자, 여기도 앞에 있는 선행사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 관계사절 안에 동사도 s가 붙어 있습니다. Loves me, loves me. 그 다음 네 번째 덩어리입니다. The one who loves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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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one who loves me 같은 구절이죠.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여기서는 주어로 쓰였습니다. The one, 그 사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다섯 번째입니다. Will be loved, will be loved, will be loved, will be loved, will be loved by my Father, by my Father, by my Father, by my Father, by my Father. Will be loved by my Fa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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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ll be loved by my Father. 여섯 번째, and I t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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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too.
Will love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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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 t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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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ll love them. 마지막입니다. And show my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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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hem. To them. To them. To them. To them. And show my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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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hem. 사 번, 오 번 같이 해볼게요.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여기 내용이죠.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The one who loved me, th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육 번, 칠 번 같이 하겠습니다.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말을 보고 영어로 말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말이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먼저 영어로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나의 명령을 가진 사람이, 영어로 해보세요. 네, 제가 해보겠습니다. Whoever has my commands. Whoever has my commands. 그리고 그것들을 지키는 사람이 and keeps them. And keeps them. 그 사람이다. 나를 사랑하는.
네, 잘하셨습니다. Is the one who loves me. Is the one who loves me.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그렇죠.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그 사람은 사랑받을 것이다. 나의 아버지에 의해서. Will be loved by my father. Will be loved by my father. 그리고 나 또한 그들을 사랑할 것이다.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I too will love them. 그리고 나 자신을 보일 것이다. 그들에게. And show myself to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네, 잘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전체 구절을 보고 영어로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 되도록이면 이 전체 구절을 보고 말해 보세요. 여기는 힌트입니다. 밑에는 더 자세한 설명이죠. 여러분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해보세요. 네, 이번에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먼저 해볼게요. 여기는 지키다, 지키는이라고만 되어 있지만 우리가 영어로 할 때는 가지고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나를 사랑하는 자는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I too will love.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네, 제가 맞게 했을까요, 여러분? 네, 그러면 이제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도록이면 위에 있는 이, 이 한국, 한국말 개역 개정 표현을 보고 저희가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자, 뭐뭐 하는 자는 누구든지라는 표현으로 쓴다고 했죠. Whoever. 여기는 지키다인데 가지다 먼저 있습니다. Has. 계명 my command and 지키는 keeps them. 나를 사랑하는 자다. 뭐뭐 하는 자 어떻게 표현했죠? The 아 여기 주, 동사가 필요하죠? Keeps them is the one. 나를 사랑하는 자 who loves me. 나를 사랑하는 자는 여기 똑같이 반복이 됐죠? The one who loves me. 나를 사랑하는 자는 사랑을 받을 것이다. 자, 미래형 조동사 will 사랑을 하는 게 아니고 받는 거죠. Be 수동태 형태입니다. Loved. 누구에 의해서? 아버지께. By 내 아버지 my father. 유일하신 우리 아버지시니까 대문자입니다. Father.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자, 여기서 그리고 있었어요. And. 아, 여기가 마침표인지 쉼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일단 마침표를 해볼게요. And. 나 또한 I 또한 to였습니다. To, 아, to, 여기 to, I too 그들을 사랑할 것이다. 여기서 그를 그들입니다. I too 할 것입니다. Will 여기서는 사랑하는 거죠. Love them. 그래서 and 나타낼 것이다. Show myself, 나 자신을 self, 그들에게 to them. 네, 저는 이렇게 영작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영작 이렇게 해보시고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같이 확인해 보실게요. 제가 한 부분으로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여기까지 마침표 맞게 했나요? 네, 제가 여기까지 맞게 한 것 같습니다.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여기 마침표가 아니고 쉼표네요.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쉼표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틀린 부분이 있으시면 뭐 빨간색으로 이렇게 첨삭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쉼표니까 여기는 소문자가 돼야 되겠죠. And I too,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여기 큰 따옴표가 있네요. 앞에 구절과 계속 이어지는 게 이제 마무리되는 큰 따옴표인 것 같습니다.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이렇게 추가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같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영어 구절을 세 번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해주세요. 시작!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네, 잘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말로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세 번씩 할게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자, 이 부분이 제가 저희 아이들과 저희 아이들 어렸을 때 유치원 때 암송을 했을 때 <laughs> 요한복음에 자라가 나온다고 아이들이 <laughs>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나도 그를 사랑하여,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말로 영어로 암송했습니다. 오늘 이만큼을요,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산책하실 때든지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오이 암송입니다. 오늘은 이만큼만 암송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